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일일 월요일 아침 매일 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칠월부터는 예레미야서 이십육 장부터 끝장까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지난번에 한번 예레미야 어, 중간 부분까지 살펴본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중간 이십육 장부터 오십이 장인 끝장까지를 칠 절과, 칠, 칠월과 팔월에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인데요. 제가 앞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쓰디쓴 말씀, 쓰디쓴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쓰디쓴 말씀. 그러니까 우리가 듣기에 굉장히 거북하고 또 그리고 하나님이 경고하고 저주하는 말씀이 우리의 죄악을 드러낼 때 과연 반응이 어떠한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유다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시면서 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성전에서 설교하는 내용이 들어갑니다. 요시야 왕 때 요시야의 그 아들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이죠. 그러니까 유다 왕 요시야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잘 섬기던 왕이었는데 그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 이미 이 유다는 망해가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예배드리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그 성전 불패 사상이라 그러죠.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경배드리면 모든 게 끝이라는 거예요. 자기 삶은 전혀 변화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서도 성전에 그 안식일날 와서 또는 절기에 와서 하나님께 나오면은 자기의 그동안의 모든 죄악이 감춰지고 자기 어떤 삶을 살든지 용서하신다. 이러한 잘못된 사상이 이미 팽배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성전에 오는 모든 자들에게 선포하라 하신 말씀이 아까 읽어드린 대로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악을 지금까지 너희들은 행했다는 거예요. 성전에 와서 왔다 갔다 제사 드리고 예배 드리는 것은 눈에 보일 때는 대단히 경건해 보였지만 그들의 삶은 도둑질하고 속이고 사람을 미워하고 당짓고 또 뭐 이러한 일에 빠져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는 우상을 섬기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악행으로 재앙을 내리려고 하는데 혹시나 예레미야 말을 듣고 돌이키면 재앙을 거두겠다, 이러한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육 절로 내려가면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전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그렇게 성전에 매달릴 때, 그 건물 자체에 집착할 때 하나님은 이미 구약에서도 예레미야를 통해 이 성전을 실로같이, 이 실로란 것은 이 성전에, 이 솔로몬의 성전이 서기 전에 실로라는 곳에 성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법궤를 모셔놓던 그런 텐트 같은 이동식 성전이라 볼 수 있죠. 그 실로에 머물러 있을 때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적이 있습니다. 그와 같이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된단 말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무너져 내릴 때가 온다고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이 당시 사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불경건하고 예레미야 이 말 자체가 하나님을 모독한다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를 사형에 처하려고 하는 장면이 뒤이어서 나옵니다. 선지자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정확하게 그 시대 사람들에게 증거했는데, 그때 사람들의 이 완전히 잘못된 종교관념, 잘못된 하나님, 잘못된 성전의 관념이 결국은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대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전부 아니라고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이 선지자는 성전이 무너질 수도 있다, 이걸 정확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거짓말 할 수가 없어요. 어떤 그 대상에 대해서, 또 이 설교에 대해서, 또 어떤 말씀을 우리가 전할 때 거짓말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선포하라면 선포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예레미야 그랬습니다. 그래서 결국 체포되고 그리고 어, 사형을 받으려고 합니다. 팔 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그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향하여 모여드니라.
그래서 성전에서 사람들이 많이 모였을 때 이 말을 선포하니까 난리가 난 거죠. 대제사장이나 제사장들 또 선지자들, 그 예레미야 말고도 선지자가 많이 있었어요. 근데 아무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받는 자가 없었는데 다 거짓 선지자예요. 거짓말하고 그냥 선지자라는 이름으로 어, 백성들의 존경받고 그냥 누리려고 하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이 수두룩했던 것이죠. 전부 이거는 망하지 않는다 이렇게 거짓말을 했을 때 예레미야는 망한다, 무너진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결국은 성전을 모독하고 여호와를 모독했다는 죄명을 씌워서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죽이려고 달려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참, 때로는 선, 이런 옳은 것, 이런 것을 말했을 때 사람들이 뭐 아주 기꺼이 수용할 것 같지만 오히려 역반응을 보입니다. 싫어하고 뭐 너만 잘났냐, 너만 뭐 알고 있느냐, 뭐 이런 식으로 할 때가 많죠. 특별히 복음을 전할 때 더욱더 그렇습니다. 왜 기독교의 진리만 이 구원을 줄 수 있느냐, 이런 반감을 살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다의 고관들이 개입해서 또 이야기하고, 그 다음 보면 예레미야의 변론이 막 이어집니다. 한 십칠, 십이 절로 가보면요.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이야기합니다. 내 생각과 내 아이디어와 내 감정에 따라서 지금 너희들이 미웠고 싫어서 이런 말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서 지금 앞에서 말한 이 말씀을 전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이 세상 앞에 하나님이 보낸 이 선지자와 같은 것입니다. 먼저 알고 전하는 자처럼 말씀을 듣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입장이 되어야 되고, 목회자나 어, 영적인 리더들은 말할 것도 없죠. 하나님이 불러서 세우고 소명을 주고 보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사람 눈치 볼 것도 없어요. 성경이 말씀하시고 하나님 주시는 영감에 따라 말씀을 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일인 것이죠. 지금 예레미야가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내는 것이고 하나님이 이 성전과 성에 대해서 예언한 것이고 황폐해지고 무너진다고 하지 않느냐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말을 듣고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면 재앙에서 뜻을 돌이킨다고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또 이야기합니다. 십사 절에 보면요. 보라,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의견 내 좋을 대로 옳은 대로 하라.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반드시 무죄한 피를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음이니라.
어, 당당한 거예요, 예레미야는. 그래, 너희 손에 있으니 죽이든 살리든 마음대로 해라. 그러나 내 무죄한 피가 너희 성과 이 성전과 너희에게 임하게 되고 하나님 반드시 너희를 심판하게 된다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보낸 이야기를 나는 너희 귀에 분명히 전했다고 당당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기들의 그 죄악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이 쓰디쓴 예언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회개했어야 되는데 오히려 예레미야를 잡아서 죽이려 하고 결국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아요. 끝까지 고집 부리다가 실제로 어, 남유다도 망합니다. 망하고 어, 포로로 끌려가고 저 수많은 자가 죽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나중에 벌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한치 앞을 모르는 것이 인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또한 보게 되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회개의 촉구, 또 하나님 주시는 이 쓰디쓴 이 약 같은 그러한 말, 그런 말을 오히려 잘 받아들여서 회개로 또 새로운 이 삶을 향해 나가는 오늘 이 아침 그리고 칠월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단맛만 나는 그런 말씀만이 아니라 내 폐부를 찌르는 하나님의 회개의 촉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 죄악을 끌어내고 하나님과 더 긴밀한 그러한 관계를 유지하며 이 세상 속에 이 예레미야 선지자 같이 다 반대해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바른 길을 걷고 바른 말을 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